누구한테 주는 건데?
아빠한테.
왜 아빠한테 주냐고?
무지개 색깔이.
음,
엄마, 엄마. 아빠가 좋아하지하고.
아빠 좋아하시라고? 왜?
화났다니까 마음 풀리하고.
화났으니까 마음 풀리라고?
응.
음,
생일 케이크인데 아빠가 이거 보면 놀랄 거야. 이거 무슨 케이크지? 태민이가 무슨 거 먹어? 이렇게 하고 깜짝 놀랐어 몰라.
아빠한테 화내지 말고 아까 미안해 할 거야? 태민이 근데 아까 왜 토했어?
깜짝 놀라서.
그랬구나. 아빠 기다릴 거야?
난 요리.